네, 2024년입니다. 11기상 7장 1절부터 읽으실게요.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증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 0 0규비시요 너비가 5 0규비시요 높이가 30규비시라. 백향목 기둥이 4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뽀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한 줄에 1 5이요또 창틀이 세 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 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줄을 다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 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쥐었으니 길이가 50규빗이요 너비가 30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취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에 나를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돌곧1 0규비 되는 돌과 8덟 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들 주위에는 다듬은 돌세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노스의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논일에 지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그가 높기둥 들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18규빗이라 각각 12규빗 되는 줄 들을만하며 또 옷을 녹여부어서 기둥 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 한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요 다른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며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를 위하여 바둑판 모양으로 얽은 그물과 사슬모양으로따은 것을 만들었으니 이 머리에 일곱유저 머리에 일곱이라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또두줄 속류를 한 그물 위에 둘러 만들어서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두르게 하였고 다른 기둥 머리에도 그렇게 하였으며 줄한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네 규빗은 백파 모양으로 만들었으며 이두 기둥 머리에 있는 그물 곁, 곧그 머리에 공같이 둥근 것으로 돌아가며 각기 성류 200개가 줄어지었더라. 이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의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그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 두 기둥의 공사가 끝나니라. 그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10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 규빗이요. 주위는 30 규빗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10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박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두 줄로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소1 2마리가받쳤으니 셋은 북쪽을 향하였고 셋은 서쪽을 향하였고 셋은 남쪽을 향하였고 셋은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놓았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손 너비만 하고 그것의 가는 백합화의 형식으로 잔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이천 밭을 담겠더라 또 노수로 받침술의 열을 만들었으니 매 받침술의 길이가 네 규비슈 나비가네규비시오 높이가 세규비시라그 받침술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민 옆 가장자리 가운데에는 판이 있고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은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는 화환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술에 각각 네높박이야 노축이 있고 받침술에 내 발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물두멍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 화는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 받침 수레 위로 들이켜 높이가 한귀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한귀빗반대기 반원형으로 우목하며그 나머지 면은 아로색인 것이 있으며 그 내민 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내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 바 기 축은 받침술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비 반이며, 그 바퀴 구조의 병거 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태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 받침술의네 모퉁이에 어깨 같은 것 넷이 있는데, 그 어깨는 받침술에와 연결되었고, 받침술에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반규비시요또 받침술에 위에 버팀대와 옆 판들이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버팀대 판과 옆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류나무를 아로새겼고 또그 둘레와 화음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수레 열 개를 만들었는데 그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열 개를 노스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사십 밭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네 규빗이라 열 받침 술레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 그 받침 술레 다섯은 성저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저 왼쪽에 두었고 성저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 히람이 또 물두멍과 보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에 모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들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같은 머리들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 들과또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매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석류 0 0 개와 또열 개의 받침 수레와 받침 수레 위에 열 개의 물 뜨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의소1 2 마리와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모 그릇을 빛난 노으로 만드니라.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숲곳과 사르단 사이에 차진 흙에 그 것들을 부어 내었더라. 기구가 치이 만으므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도 아니하고 도왔으니 그 눈물계를 능히 춘냥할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제사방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되며또 금꽃과 등장과 불집게며 또 정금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문의 금돌적이와 성전골 외소문의 금돌적이더라 솔로몬 왕이 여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옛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장 곳간에 두었더라 아멘 네 밤이나 낮이나 저녁 함께 들으시면서 어, 평안한 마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you